뚱땡아, 뚱땡아, 네가 할 말이 있다며. 어, 그랬어? 어, 그거 빨크민이야. 야, 빨크민, 너 할 말 있다며. 야, 그거 파랑이 아니었냐? 어, 그러네? 야, 파랑이, 네가 할 말이 있었다는데 무슨 소리야? 아니, 노랑 피크민이 있었어. 아, 그래? 야, 노랑이, 네가 할 말 있다며. 아니, 난 없는데? 어, 그럼 누구야? 하양이. 어, 그래? 야, 너 할 말 있다는데?
아니야.
야, 일단 악수.
왜?
귀여워서.
왜?
귀여웠다고.
에.
와! 뚱땡이 펀치!
비.
삐. 파랑이 펀치! 빼. 그래서 하양이, 네가 하고 싶은 말은 뭔데? 야, 메타몽 불러와. 메타몽.
메타몽 몰라.
어, 왜?
메타몽 모르라고.
알겠어. 그래, 내가 할 말이 있었어. 여러분, 저는 이제 가끔씩 출연합니다. 왜냐면은요, 아예 출연하기 싫어요.
뭔데?
왜? 해야지.
왜?
아니, 그게요. 저는 이 채널에 가장 먼저 출연한 놈이라 가지고요.
근데 이미 죽었다며.
엥, 아니,
너 시즌 2 올릴 거야?
은퇴했는데.
아니, 가끔 올린다며.
아니, 가끔씩 출연한다고 했지 가끔 올린다고 안 했어. 야, SOS 시즌 2 조금 하다가 말았는데?
응? 에? 에?
으앙. 야, 너 할 거 있어.
왜? 눈 찌르려고?
해야지.
삐. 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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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